우리 말씀의 실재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오 일 말씀입니다. 당신의 지식에 달려 있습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매우 중요한데요. 어, 사실 지식이라는 것은 정보, 그냥 알고 있는 정보 어, 이상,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지식을 갖고 있다는 것은 어, 정보 이상입니다. 그냥 머리로 안다가 아니라 이걸 내 것으로 삼았을 때 그것을 지식이라고 우리가 말하죠. 자, 이사야서 십일 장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예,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완전히 다스리는, 어, 특별히 우리가 천년 왕국 시대의 모습을 이제 그 이사야가 아, 그 예언하고 있는 것인데요. 보니까 거기는 정말 하나님의 지식이 충만하다 보니까 아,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이 세상에 하나님 아는 지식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스려지는 그런 에, 시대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팔 장에서 누가는 바울과 함께 로마로 여행하던 중에 일어났던 동기부여가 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약 이백칠십사 명의 사람들을 싣고 떠난 배가 거친 폭풍을 만났습니다. 감사하게도 배에 있던 모든 사람이 안전하게 헤엄쳐 몰타섬의 해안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 살고 있던 이들은 바울 일행에게 많은 친절을 보였고 불을 피워 그들이 몸을 녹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바울이 나무가지를 한 묶음 모아다가 불에 놓자 독사가 그 열기에 튀어나와 바울의 손에 매달렸습니다. 원주민들은 바울의 손에 독사가 매달려 있는 것을 보고 서로 이야기했습니다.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구경하던 사람들은 바울이 독으로 인해 부어오르거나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알고 기다렸으나 바울은 그저 뱀을 불에 털어버리고 아무런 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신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무엇이 바울을 다르게 만들었습니까? 그는 영생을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는 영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영생을 가지고 있는 자는 독으로 죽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같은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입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성경은 의인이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유업으로 옮겨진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역사하는 것입니다. 당신 안에 역사하는 그리스도의 불멸하고 썩지 않는 생명을 아는 지식에 달려 있습니다.
요한이 이렇게 말한 것은 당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이 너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바울이 독사에 물렸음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그 독사에 물리면 죽, 죽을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독사였던 거죠. 그래서 원주민들은 바울이 죽을 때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히려 바울이 그 뱀을 털어버리고 그냥 멀쩡하게 그렇게 해를 입지 않는 것을 보고 그들이 아, 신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람이라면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 그 이유는 바로 바울이 영생을 인식하고 그 영생하는 생명을 흔들어 깨워서 활동하고 하도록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혜택을 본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영생을 가진 그, 그 영생의 실재를 실제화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독이 바울을 죽일 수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미 성경에서 마가복음 십육 장에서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라고 이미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독을 그 마셨을 때 에, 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그 영생을 인식하고 그 영생을 활성화해서 그 혜택을 보고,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라 하더라도 첫째는 모르면 할 수 없는 것이고요. 모르면 그냥 독으로 죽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안다 하더라도 그것을 활성화해서 실제화시킬 수 없다면은 그러면은 죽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기 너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받은 생명이 무엇인지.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아, 그 독사에도 안 죽는 거 보니까 바울은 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인용하고 계시죠. 그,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본인을 일컫는 것을 가지고 바리새인들이 막 공격하고 신성 모독한다고 말했을 때 성경에 말하고 있지 않냐, 너희는 하나, 신들이라 라고 말하고 있지 않냐, 하나님의 자녀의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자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생명을 가지고 있는지 아는 지식이 매우 중요하다. 거기 달렸다. 그리고 그 지식을 그냥 정보로 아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지식으로 만들어서 내가 활성화시킬 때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유업을 준다 그랬습니다. 예, 지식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유업으로 옮겨진다라고 말했습니다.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성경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아, 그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죠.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서 그런 것을 누리고 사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 혹 우리가 이 그 새로운 본성을 말하고 어, 새로운 피조물을 말하고 그러면 사람들은 그 문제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이상한 말 한다 그러고 뭐 좀 뭔가 이상한 걸 믿는 것 같다 그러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떻다고 말했던 것, 그것이 바로 진리고 그것을 알고 그것을 우리가 선택하고 그것을 내 것으로 삼을 때 실제화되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근데 주변에서 본 적이 없다고 해서 이건 아니야라고 받아들이기, 그 받아들이지 않는다면은 그 일은 절대 일어날 수 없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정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보느냐. 그래서 종종 제가 제엠에 하면서도 그런 그 예를 많이 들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선포하고, 아, 나는 아플 수 없습니다. 나는 어, 어떤 질병도 내게 계속 머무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선포하고 나는 부유한 자입니다. 예, 지갑에 또 통장에 돈이 없는데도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암벽 등반을 하는 것 같다고 그랬죠. 우리가 하나님의 원리는 이 땅에 나타나는 것의 모든 것에 대한 원리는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밖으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존재하는 것을 실제로 나타나게 하는 것은 우리 생각과 우리 말과 우리 지식과 우리 입에 달려있는 것이죠. 그래서 암벽 등반하는 것 같이 먼저 내가 어디로 갈지를 먼저 거는 거예요. 앵커로 딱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밧줄을 타고 올라가는데 내 몸은 밑에 있다 하더라도 내가 지금 서야 하는 땅은 그, 그 앵커가 있는 곳이고 그곳에 대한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내가 그 앵커가 있는 데까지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으로 말하지 않는 것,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승리하는 삶을 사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보는 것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는 그 상태를 말하는 것이고, 그러면은 그것을 바른 지식을 가졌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고요. 바른 지식을 갖게 되면 그 유업으로 옮겨진다 그랬습니다. 그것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여기 우리 그 마가복음 십육 장에서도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를 것이고, 바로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그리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그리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실들을 믿는 자는 이럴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믿고 말하고 함으로 말미암아 그 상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 갖고 자꾸 어, 그 이상한 얘기하면 그 하나님께서 그건 불신앙의 그 처사고요. 그런 사람은 많은 것을 누리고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 기도문 같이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역사하는 그리스도의 초자연적이고 불멸하며 썩지 않는 생명을 의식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나는 아픔이나 질병, 인간의 본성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썩어짐을 능가하여 살아갑니다. 나는 하나님과 같은 부류의 연합체이며 영광과 신성의 능력을 나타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우리 고백합니다. 마음을 담아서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역사하는 그리스도의 초자연적이고 불멸하며 썩지 않는 생명을 의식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나는 아픔이나 질병, 인간의 본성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썩어짐을 능가하여 살아갑니다. 나는 하나님과 같은 부류의 연합체이며 영광과 신성의 능력을 나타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후에 일어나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